안녕하십니까. 2026년 1월 13일 화요일입니다. 8260 KLO 채널에서 오늘은 국가경영전략연구원, 국가안보전략연구원, 국민연금 놓고 투쟁, 북한 무인기 압박, 국힘당도 가세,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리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에 대해서 구독자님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들이 이거 무슨 소리냐 이런 생각을 하실 겁니다. 본 채널에서 얼마 전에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 한국, 일본, 러시아 등 국가에서 운영을 했던 거대한 비자금, 이 비자금을 다 압수했다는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가장 규모가 작은 게 한국의 김대중 펀드였는데 그 작은 규모가 경단입니다. 김대중 펀드만 찾아와도 한국은 일시에 국가빚을 다 갚습니다. 그러니 5.18 세력들이 한국의 재산을 얼마나 빼돌렸는지 감이 오실 겁니다. 문제는 러시아와 중국인데 푸틴도 지금 돈이 없어서 전쟁 수행을 제대로 못합니다. 미국이 자기 나라 유조선을 납포를 해도 함정을 파견할 만한 돈도 없는 겁니다. 중국은 더 심각합니다. 통치 자금이 고갈된 시진핑은 지금 권좌에서 밀려나고 있습니다. 곧 쫓겨날 겁니다. 미국이 시진핑 반대 세력들에게 자금을 제공하면서 압박을 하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시진핑은 곧 제거됩니다. 어젯밤에도 몇 분들이 저한테 연락을 하셔서 북한 김정은은 언제 제거되느냐 이런 질문을 하셨는데 트럼프는 김정은을 제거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김정은은 한반도의 안정을 위해서 필요한 세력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만약에 김정은이 제거되면은 한반도는 중국이 그냥 먹게 됩니다. 그리고 한반도, 즉 남한 쪽에는 미국을 대리할 정치 세력이 지금 없습니다. 민주당은 중국이 통제하고 국힘당은 북한이 통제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미 많은 말씀을 드린 바 있었기 때문에 더 이상 설명은 생략하고, 그 사례로 바로 지금 말씀드리는 한국의 남은 자금, 국민연금 자금을 놓고 중국이 먹으려고 하고 북한은 이를 지키려고 지금 하는 전쟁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북한은 2014년도에 국정원 안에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을 설치할 때부터 국민연금을 20%를 내놔라 이렇게 주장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시진핑이 돈이 없다 보니까 한국의 국민연금 자금을 합법적인 투자 방식으로 중국의 투자를 유도하는 공작을 지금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국의 거대한 부동산 운용회사인 이지스 자산운용이라는 회사가 지금 매각을 합니다. 그런데 이 이지스 자산운용이라는 회사는 부동산뿐만 아니라 한국의 모든 정보 데이터를 취급을 하는 회사입니다. 이 회사를 중국이 장악을 하게 되면은 미국은 한국을 통제하지 못합니다. 금융부터 식량, 안보, AI 데이터 모든 거를 다 장악하게 됩니다. 거기다 국내 부동산도 장악이 가능해가지고 한국은 중국 손아귀에 100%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그런데 이 회사의 매각에 중국의 사모펀드인 힐하우스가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됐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이 불법입니다. 입찰에 참여했던 회사들은 흥국생명과 한화생명 그리고 중국 사모펀드 힐하우스인데 입찰 규정을 속여가면서 우선 협상자로 당선된 것은 바로 정부가 개입했다는 증거입니다. 여기에 흥국생명이 지금 소송도 불사하겠다고 하지만 권력 앞에서 제대로 될지는 미지수입니다. 이렇게 되니까 북한이 갑자기 무인기 사건을 만들었습니다. 그런데 즉각 국힘당이 정부는 이지스 자산 운용을 중국 자본 매각을 하는 거를 멈춰야 된다. 국가 안보가 위험하다. 이런 주장을 하고 나왔습니다. 이런 내용을 보도하는 경제 전문가들은 몇 명 있습니다. 극소수입니다. 그런데 그들은 경제 전문가 입장에서만 언급을 할 뿐이지 중국 정보부와 북한 정보부의 공작에 대해서는 아는 바가 없기 때문에 제대로 설명을 못합니다. 단지 경제적인 측면에서는 전문가니까 아주 세세하게 언급을 할 수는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뭘 말하냐면은 민주당이 갈라지는 걸 말하는 겁니다. 민주당은 뿌리가 5.18 세력과 청죽회 세력입니다. 그런데 김대중이가 최인수 사건을 저질러 가지고 국정원의 정치정보 주권을 중국 정보부에 넘겨주면서 중국의 힘이 뿌리를 내리기 시작한 게 지금의 사태를 만든 겁니다. 지금 한국의 정치권이 어떻게 돼 있습니까? 대통령도 민주연구원장 출신, 총리도 민주연구원장 출신, 그리고 당대표도 민주연구원장 출신입니다. 민주연구원장은 아무나 하는 게 아닙니다. 중국 정보부의 비밀을 다뤄야 되기 때문에 중국 공산당 당원 자격이 없으면 시켜주지를 않는다고 합니다. 이거는 문서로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아니지만 서양 정보기관에서 정보를 다루는 기관에서 언급을 한 겁니다. 민주연구원장 자리가 노출된 게 바로 양정철에 의해서 미국 대통령 선거에 개입을 한 사건, 그때부터 노출이 됐던 겁니다. 트럼프는 이 사건을 상당히 깊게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중국은 이런 사태에 대해서 극도로 몸조심을 하고 있지만 한국은 중국 정보부가 시키는 대로 해야 되기 때문에 노출이 되던 말던 부대뽀를 합니다. 문재인 정부 때 건강보험을 100몇십억이 적자가 났다고 발표를 했지만 의사협회에서 이를 조사해가지고 100몇십억이 적자가 아니다 흑자다 이런 발표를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적자가 났다고 발표한 액수의 2배를 어디론가 빼돌린 거죠. 그게 USB에 담아서 김정은이한테 간 겁니다. 뿐만 아니라 잘 나가던 한전, 국민연금 이런 걸 다 전라도로 옮긴 게 바로 중국 정보부와 김대중 정부 그리고 노무현 정부가 공작을 해서 혁신도시 아니라는 걸 만들어서 합법적으로 다 전라도로 빼돌리고 대표적인 게 바로 대한민국 인터넷 서버를 전체를 관리하는 인터넷진흥원을 나주로 옮긴 겁니다. 그 대표적인 상징이 바로 이지스 자산 운용이 될 겁니다. 이지스 자산 운용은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대한민국의 식량안보 그리고 금융 모든 데이터를 관리합니다. 거기다가 부동산까지 다 관리합니다. 이거를 중국이 한 입에 먹게 되면은 국가경영전략연구원과 민주연구원을 통제하는 중국이 한국을 손아귀에 넣는 거는 눈 깜빡할 사이입니다. 그런데 한국을 뜯어먹고 사는 북한이 이거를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당장 돈이 들어올 구멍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렇겠죠. 사태가 이런데도 국힘당은 우익이고 민주당은 좌익이다. 국힘당을 밀어야 된다. 윤어게인을 떠들어야 된다.
이런 골빈 세력들이 대한민국의 반입니다. 지금 윤석열 때 윤석열이 미국에 제보했던 화웨이 통신장비 목록에 의해 가지고 미국이 한국의 경제과학화 장비 1300대를 다 철거하라고 요구를 했고, 그렇게 되니까 북한이 윤석열 정부가 북한에 무인기를 날렸다, 전쟁하자는 거냐, 이렇게 성명을 발표했고, 윤석열은 거기에 따라서 자작계엄령을 내렸고 북한은 탄핵을 시켜버리고 이재명 정부에다 정권을 넘겨줬지만 민주연구원 세력들은 중국 쪽이기 때문에 이재명이 어차피 북한에 돈을 못 주는 그런 판국에 중국 쪽에 딱 달라붙어서 자신의 안전을 담보하려고 하지만 그게 마음대로 안 될 겁니다. 지금 이재명 정권은 북한이 가짜 무인기 사건을 자꾸 얘기한다, 공동조사를 하자, 이렇게 운을 떼려고 하지만 끽소리는 못합니다. 그런데 윤석열 때 북한이 발표했던 무인기도 그 가짜입니다. 그런데 그거 가짜라는 이야기는 왜 안 합니까? 그런데다가 이재명 정권이 군대에서 청죽회를 제거하고 친중 세력을 지금 박으려고 합니다. 그런데 한국 군부의 청죽회 뿌리가 워낙 깊어가지고 그게 안 됩니다. 그런데 트럼프는 김정은을 카드로 갖고 있는 겁니다. 왜냐? 이재명을 제거해도 남한에 우익 세력이 없는 겁니다. 그리고 친미국 정권을 대신할 세력도 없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재명을 제거할 바에는 차라리 이재명 힘을 다 빼버리고 놔둔 상태에서 김정은이가 중국을 견제하게 만드는 것이 최선의 미국의 정책인 겁니다. 그러면서 5.18의 북한군 작전 내용 그리고 청죽회의 공작 내용을 계속 흘려가지고 다 힘을 빼버리는 거죠. 박정희 대통령이 경제를 일으킬 때 북한이 극도로 견제를 했고 장기 집권의 약점이 있는 박정희 대통령이 성과를 선전을 해야 되는 그런 어려움 때문에 한국의 부를 쌓아올리는 과정이 탄탄하지가 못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어려운 경제 부흥은 박정희 대통령이 다 쌓아놓고 그 돈은 지금 좌익들이 다 쓰고 있는 겁니다. 지금 반도체도 전라도로 옮긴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지만 그런 거는 미국이 좌시하지 않을 겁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아무리 얘기해봐야 조회수가 몇백입니다. 몇백. 고성국이, 성창격이, 신혜식이, 전광훈이, 이봉규 이런 놈들이 사기를 치는 거는 몇십만, 백만 이렇게 나옵니다. 당연히 민주당 간부인 한국 유튜브 바지 사장이 다 통제를 하는 거죠. 지금 중국은 미국이 작전을 하는데 단 한 대의 비행기도 보낼 돈이 없습니다. 홍콩도 경제가 몰락을 했고 싱가포르도 경제가 몰락을 한 겁니다. 이걸 보면 싱가포르도 결국은 친미 쪽에 붙어 있지만 그 뿌리는 중국 쪽에 붙어 있었다. 이렇게 봐도 괜찮은 겁니다. 결과적으로 중국 쪽에 붙어 있던 나라들이나 중국이나 다 거덜이 난 겁니다. 지금 한국 국민들은 트럼프에게 힘을 실어줘야 됩니다. 그런데 미국에서 유튜브라는 원용석이 같은 놈들은 트럼프를 지원해야 된다. 이렇게 말은 하면서 방송에서 트럼프의 뒷구녕만 긁어대고 있습니다. 또 전라도 아줌마 하나는 사상꺼건 트럼프의 약점을 물고 늘어집니다. 이런 것들도 몇만씩 조회수가 나옵니다. 5.18 때 전남도청에 보건과에 있었다고 떠들면서 한국에 와서 지만원 쪽에 붙어가지고 사망자 운운하고 떠들던 재미교포, 이 사람도 전라도입니다. 다 거짓말로 떠들고 가버린 거죠. 지금 국힘당의 장동혁이나 김문수나 또 어떤 정치인들도 국가안보전략연구원의 통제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당장 동작동 5.18 묘역에 가서 시신을 쉬어보자 이렇게 요구를 해도 우리가 바빠서 어쩌고 저쩌고 온갖 핑계를 대면서 다 거부했습니다. 그러면서도 5.18 민주화라고 지금 딱 노래를 부르고 있습니다. 동작동 5.18 묘역에 가서 1000, 2000 이렇게 많이 세는 게 아니라 10개만 세면 되는데도 바빠서 못 간다는 겁니다. 김문수는 망월동에 가서 북한군 시신에 묵념을 하고 예의를 표했습니다. 이런 국힘당이 지금 정부는 이지스 자산운용 중자본 매각을 멈춰라 이렇게 쌍지팽이를 들고 나왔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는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시면 금세 아실 겁니다. 그리고 지난 12월부터 지금까지 연말 연시기 때문에 청청모에 대한 후원이 뚝 끊겼습니다. 새로 후원 회원에 가입하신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청청모는 1월달부터 5.18 세미나를 다시 시작합니다. 박정희 대통령이 유신을 선포하고 명동 성당에서 몇 안 되는 사람들이 반발을 했던 게 결국은 박정희 대통령 저격까지 미쳤던 겁니다. 그런 걸 잘 아는 5.18 세력이나 청죽회에서 작년에 명동에서 시작했던 청청모의 5.18 세미나의 진행을 꺾어버렸습니다. 그렇지만 지금은 청청모의 모든 멤버들이 그 내용을 잘 인식하고 있고 지금부터 시작하는 5.18 세미나는 어떤 일이 있어도 중단하지 않을 겁니다. 그리고 미국에서 진행하는 일은 일체 제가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엊그저께 영상에서 청죽회 시다바리 치수용이가 댓글 단 거 보셨듯이 본 채널에서 몇백 명 안 되는 시청자들의 상당수가 바로 저쪽 사람들입니다. 분석을 하고 대비를 하고 대책을 세우고 이러는 거기 때문에 미국에서 진행하는 일에 대해서는 일체 제가 이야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지금 우익인 척 하면서 떠들고 있는 미국 수박 유튜버들은 다 애니첸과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헨리 송과도 다 연결이 돼 있습니다. 그거를 비밀에 붙이고 지금 떠들고 있는 겁니다. 바로 이런 세력들이 정보를 호남 향우회 쪽에 보내고 미국에 있는 중국 정보부와 국정원의 조직원들에게 전달해가지고 방해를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이야기를 못하는 점을 양해를 해야 합니다. 아무리 나라가 보잘것없어도 나라 없는 국민은 개돼지 취급받습니다. 지금이야 한국 여권 들고 다니면서 폼을 잡지만 나라가 넘어가게 되면은 베트남이나 미얀마 국민들에게도 개 취급을 받습니다. 그런데 한국 사람들은 그런 생각도 안 하고 나만 괜찮으면 된다, 이런 사고방식으로 오랫동안 세뇌가 돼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다. 아무 생각이 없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청청모에 대한 후원을 계속 하셔가지고 미국 국회에서 반드시 5.18 때 수백 명을 학살했던 사건을 공개해야 됩니다. 그 학살은 청죽회와 북한군이 직접 한 겁니다. 4살, 5살 이런 어린애들까지도 소음권총으로 쏴 죽였습니다. 그리고 입 딱 닫고 북한군이 어떻게 와? 그럼 전두환이 뭐 한 거야? 요따위로 이야기하면서 5.18이 민주화라고 지금 속이고 있는 겁니다. 7공수, 9공수, 11공수는 청죽회가 장악을 했었던 겁니다. 7공수는 아예 북한군 장교들이 7공수의 파견 형식으로 5.18 진압 작전 때 투입이 됐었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민주화라고 속이고 있는 전라도 사람들의 그 속셈은 미국서 청문회가 끝나는 그 즉시 앞으로 영원히 자자손손 전라도 딱지를 달고 살게 될 겁니다. 어떻게 아이들 담임 선생님이 이쁜 여자가 왔다고 학부형들이 쫓아가서 집단 윤간을 합니까? 지금은 다 말할 수는 없지만 앞으로 다 공개가 되면은 전 세계가 들끓을 겁니다. 그리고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애국 시민분들은 1월 31일 토요일 날 김영달 사무총장님이 운영하시는 교회에서 진행하는 5.18 세미나에 참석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청청모의 이런 작은 연못의 파동이 결국은 공산 세력을 다 뒤엎을 겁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지만 작년 9월부터 모금활동을 시작해서 지금까지 100명의 회원을 모집하고 있는데 반도 아직 차질 않았습니다. 이 얼마나 부끄럽습니까? 위장 우파로 떠들고 있는 신혜식이 이런 애들한테는 엄청난 목돈을 던지고 있습니다. 전광훈 목사도 돈이 넘쳐서 막 집어줍니다. 그러면서도 작게 80518 책 한 권 안 팔아줍니다. 그리고 작게 80518과 김대중과 청죽회 국정원장들의 대남 적화 공작이란 책은 오직 청청모에서만 판매를 하는 겁니다. 혹시 다른 기관에서 또는 다른 유튜버도 이런 책을 팔게 되면은 청청모에 알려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이거 저작권은 청청모에 있습니다. 불법으로 찍어가지고 해적판으로 판매를 하는 것은 불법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판매된 수입은 개인이 착복을 하는 겁니다. 청청모에서 판매되는 책 대금은 청청모 활동에 사용됩니다. 그리고 해적판은 내용이 변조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 점을 아시고 청청모에 지속적이고 적극적인 후원하셔가지고 이 나라를 바로잡는 애국운동에 동참해 주시기를 부탁드리면서 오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